We're not going home tonight. Alright. 네 계획에 없던 party. Up and around and with the sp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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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ot.
아주머니! 좀 이따
여기 사람 있어요! 어머 어머 어머!
아니, 사람 있는데도 그냥 막
안 들리나 봐.
엎치락 뒤치락 정신을 왜 차려 왜?
오오오오. 꽁지입니다. 거의 한 달 만에 온 것 같네, 친정집을. 남편은 그동안 아기를 열심히 보고 있느라고 오늘 주말은 자유 남편으로 풀어주고요. 오늘은 어린이날 시즌을 맞이하여 아이들이랑 바깥 놀이를 하러 갈 건데, 사람 많은 백화점은 좀 그렇고 그동안 집에 짱 박혀 있어서 재미가 없었을 아기들을 위해서 돗자리도 펴고 피크닉도 나가볼 건데요. 그냥 가면 심심하니까 요즘은 좀 핫한 지코 제니 <laughs> 스팟 그 제니가 되어서 나가보려고 하거든요.
We're not going home tonight.
변신하는 거 Get ready with me 같은 거 아니겠어요? 근데 사실 제니 크게 건드릴 일은 없지. 내가 똑같아서 그렇다는 게 아니고 다 이제 선글라스 끼고 막 이러니까 스타일링이 전부니까 똑같은 옷이 있는 건 아니지만 그냥 집에서 비슷한 까라로 입고서 한번 나가보려고 합니다.
뭐요?
그리고 애기들 반응도 좀 궁금하고요. 아무튼 지금 씻고 나왔고요. 기초 제품도 바르면서 잠깐 오늘의 뉴페이스도 등장을 시킬 건데 일단 썰을 풀면서 보자고요. 방금 퍼셀을 발랐고 지금은 시모먼트 퓨어 레티날 콜라겐 크림을 바릅니다. 나는 있잖아, 후가 되게 건조한 피부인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 찐은 율이더라고요. 이제 조금씩 괜찮아지고는 있거든요. 근데 진짜 걔는 나뭇결 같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정도로, 모래알 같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정도로 볼도 퍼석퍼석거리고 침독도 진짜 잘생기고 아시죠? 물론 그것 때문에 되게 많은 인기몰이를 한 사진들이 몇 개 있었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지. 새벽마다 크게 크게 우는 이유도 그것 때문인 것 같더라고요. 캐롯 카로틴 모이스트 앰플. 애기들 피부는 두께가 얇아서 수분 함유량도 적고 조금만 건조해도 오돌토돌 붉게 올라오잖아요. 엄마 되면 다 알죠? 보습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무튼 그래서 율도 열심히 케어를 해주고 있는데 보습이 좀 잘 된 이후부터는 잘 자. 일단 밤에 중간에 잘 안 깨. 그렇게 해서 쓰게 된 게 이런 애도 있더라. 짜잔! 제로시피 아토바이옴 데일리 크림. 개고생해서 여드름 올라온 거 봐, 이거. 얘는 이제 빠르게 나중에 패치로 가라앉힐 거고. 이게 서브 의견이긴 하지만 이거 좋았던 게 뭔지 알아요? 안 열려. 뚜껑이 이걸 안 열려. 애기들이 함부로 이거 다 돌려서 열어버리거든요. 함부로 그렇게 할 수가 없고. 이거 틈틈이 바르고 나서 율이 피부가 뽀샤시해지는 게 이게 무슨 일이야. 성깔도 예민한 게 좀 줄었거든요. <laughs> 도톰한 연고 같은 느낌인가 싶지만 이렇게 바르면 피부에 되게 부드럽게 얹어지고 피부 진정 그리고 보습도 되게 잘 되는 거예요. 심지어 무향이야. 그래서 호불호가 안 갈리더라. 향 있으면 어? 이거 뭐야? 이러면서 막 도망가는 애기들이 있거든요. <laughs> 이게 왜 좋은지 알아봤더니 피부 장벽 기술을 사용해가지고 DLC인지 뭔지 피부 보습을 꽉 채웠다고 해요. 짜잔! 메이크업을 완성한 꽁지입니다. 다시 한번 소개를 드릴게요. 제 완성된 얼굴로 소개를 하는 게 조금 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laughs> 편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가려움 연고에 사용되는 glycyrrhetinic acid도 화장품에 넣을 수 있는 최대치로 넣었으며 인증한 것도 많아요. 독일 더마테스트 아토피 피부 그리고 일반 피부 excellent 등급의 비건 인증도 받았고 무엇보다 저자극 테스트 결과가 0.00. 제가 요새 인증 마크 이런 거 다는 거 좀 찾아보게 된 이후로 이게 얼마나 시간이 많이 들어가고 정성이 들어가고 투자가 들어가는지 <laughs> 알게 됐거든요. 임산부도 쓸 수 있다. 그래서 인정이야. 제가 홈페이지에 있는 리뷰들도 좀 읽어봤어요. 여러분들한테도 공유를 드릴게요. 아기 태열이 너무 심해서 소아과 가서 의사 선생님한테 엄청 혼나고 왔는데요. 소아과에서 리도맥땡이라는 스테로이드 연고를 처방받았는데 그건 진짜 마지막으로 사용할 거라는 생각으로 아토바이옴 데일리 크림 믿고 써봤더니 태열이 싹 잡혔어요. 다른 분들도 일단 스테로이드 연고 바르기 전에 데일리 크림 먼저 수시로 발라주세요. 캐릭터도 그려진 게 엄청 귀엽죠? 삐약삐약이가 있고 뒤에도 뒷모습으로 있어요. 디테일! 여기다가 선크림도 있어. 저는 오늘 하루 종일 이거를 바를 건데 저도 바르고 애기도 바를 거거든요. 마이크로바이옴이라는 게 들어있는 KM제약 베르디올 성분이 함유가 되어 있고 얘네도 똑같이 독일 더마 테스트 완료했고 일반 피부 이런 거 excellent 다 완료된 제품이고 얘도 비건 인증. 그래서 애기들이 많이 긁고 피부가 좀 예민하다고 한다면 이 제품 쓰는 거 추천을 드리고 듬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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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바르게 되더라고요. 샘플 하나만 보내주기 있기 없기. 그래서 내돈내산 할 거고요. 그래 맞아. 불만족 시 환불도 된다니까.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1+1 이벤트 한다고 하거든요. 저도 쟁이러 갑니다. 제로시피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오늘 브이로그도 재미있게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야호! 요즘 엄청 덥더라고요. 저 어제 오늘 온도가 27도에 육박하던데 꼼꼼히 발라줄 겁니다. 이거 좋아. 백탁도 심하지 않고 무기자차인데 끈적임도 거의 없고 그리고 이 핑크빛인 이유가 애기들 기저귀 발진 완화할 수 있는 성분 중에 칼라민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그 친구가 이제 색깔이 원래 먹물 자체가 핑크빛을 띈다고 하더라고요. 좋을 것 같아요. 빠르게 완성시켜보겠습니다. <laughs> 뭐야 얼굴. 가야겠다. 호야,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아주 멋있는데?
이거 뭐야?
우와.
마마?
<laughs> 그러니까 그게 뭐야, 뭐야?
응아?
응아라고? 찌지야, 찌지? 아, 슬픈 사실 오늘 제품을 되게 한정적으로 가지고 와가지고 많이 꾸미거나 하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있는 거 안에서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다. 내가 뭐 언제 완벽하게 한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대로 불가능을 모르는 명탐.
엄청나게 뭐가 올라왔네. 오늘 진짜 트러블 패치 제대로 써야겠다. 오늘부터. 이 옆에 꺼지지 않게 옆에를 아주 많이 많이 해줘야 되나. 여기서 가장 쉽게 놀러 갈 수 있는 거리가 위치상으로는 과천 서울대 공원이나 아니면 보라매 공원 뭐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지금 좀 각을 봐야겠어요. 너무 사람이 많을 것 같아요. 오늘 <laughs> 어린이날 주거든요. 가볍게 돗자리 깔고 초록초록한 잔디밭 같은 데서 후 뛰어다니고 비눗방울 불고 시원한 그늘 같은 데에서 가만히 앉아서 사람도 좀 구경하고 흙도 만져보고 뭐 그러는 날로 보내면 진짜 어린이스러울 것 같아요. 여드름 가릴 그것도 안 들고 왔어. 컨실러. 또 결국 하던 대로 하게 되겠지. 그분 사진을 좀 잠깐 구경을 해볼까요? 입술이 오돈톤한 편이시고요. 속눈썹도 얇게 연출을 하셨네요. 그러니까 뭘 하질 않았어. 그냥 세상 투명해. 젠장. 섀도우도 얇게, 그리고 눈두덩이 쪽도 약간 도톰해 보이게 진짜 끄트머리만 살짝 어둡게. 외매 여기 약간 그래도 그나마 따뜻한 친구? 저는 여기는 죽여야 돼요. 여기. 이마가 좀 더 동그래 보일 수 있게 여기 부분을 죽이고요. 일단 다 죽여. 펜 하이라이터로 이 부분 그냥 냅다 바로 코 부분을 좀 먹고 꼬리는 너무 많이 빼지 않습니다. 세상에 뷰러도 안 가져왔다가 엄마 거 빌립니다. 이 시커먼 거 뭐지? 왜 이렇게 무서워?
거기까지 뛰어가냐 또.
후야 왔어? <laughs>
개구, 개구, 개구.
응? 까꿍! 이마에 그게 뭐야? 스티커야 스티커?
어, 일로 와. 어.
<laughs> 귀여워. 할아버지 부른다.
일로 와, 빨리 일로 와. 너 일로 와.
저 빨리 개러 가자.
어.
제니 씨는 꽤 웜 톤으로 지금 메이크업을 하셨는데 저는 안 어울릴 수도 있는 이슈로 쿨 쿨하게 가겠습니다. 제니님은 도대체 입모양 어떻게 웃는 거야? 일자. 이가 다 보이네. 어떻게 웃는 거야? 평상시 메이크업보다 훨씬 더 연하게 마무리를 했답니다. 여기가 너무 나는 진해가지고 따라할래도 오오오오오 꽁지입니다.
We're not going home tonight. Alright. 네 계획에 없던 party. Up and down, round and round with the sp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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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ot. 엎치락 뒤치락 정신을 왜 차려 왜.
의상 정보, 동생 옷, 아빠 옷, 내 옷 이러고 후가 어떻게 반응할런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
어, 엄마가.
난 제니야.
<laughs> 제니래.
엄마가 아니고 제니야. We're not going home tonight. 후! Up and down, round and down and to sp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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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ot.
응, 멋져가 지금 표정이.
뭐야?
뭐야? <laughs> 우와, 사자가 웃다 갑자기 하하 웃기네. Wow, it's yummy. 웃긴다. 책 보고 있어, 엄마 발라줄게. We have a new recipe. 새로운 수프를 만드는 방법을 알았대.
냠냠냠.
냠냠. 찍찍찍. 오리인가 이거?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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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찍찍찍.
또 뭐야?
크림. 오리.
또 뭐야?
이거 뭐야? 오리 뒷모습. 오리 뒤통수. 열어?
네.
야. 으. 어디에 바를 거야? 팔에 바를까? 팔? 응, 그거 바를까? 미끄덩 미끄덩거리지? 짠!
무게.
짠! 아! 그거 먹으면 안 돼요.
떠떠. 떠떠.
응.
떠떠.
율이! 까꿍! <laughs> 율이도 이거 발라볼까?
응.
응.
이게 뭐야?
주렁주렁. 와, 이삿짐이야, 이삿짐. 안에 나비도 있어. 어린이날 행사하고 있나봐요. 바리바리 챙겨온 여기는 보라매도 아니고 서울대공원도 아니고 한강도 아니고 내린천입니다. 아빠, 멀쩡한 돗자리 다 내비두고 왜 이렇게 끄트머리에 앉았어?
아, 뭐 어때?
뭐 어때? 그냥 먹고 있어?
네.
너 딸기 먹어?
대답해, 네.
김밥 먹어, 김밥.
응? 응? 그거 뭐야?
응,
이게 뭐야?
누가 이렇게 먹는다니까.
야, 뭐야?
딸기,
딸기, 김밥.
야, 뭐야?
김밥,
이.
네, 여보세요? 날씨도 좋네, 호야.
일요일인데 거기야?
좋아요? 아니, 무슨 딸기를 다 배려놓고서는 저거 계속 저렇게 한 입씩만 먹네, 저거. 풍선 만들어주는 아저씨가 등장하셨어요. <laughs> 할머니가 뭐 가져왔어? 멍멍! 멍멍이네, 멍멍이?
앉아. 앉아. 어이.
엄마 후드 닦아줘, 얼굴.
<laughs> 딸기는
딸기맛 다 조사놨어. 이거 봐, 이거 봐. 다 이래놨어.
먹어, 니가.
아이?
뭐야?
이야, 멋진데?
멋진데?
안경이 작아. 왜, 네가 직접 발랐어? 선크림? 엄청 많이 짰네, 이거. 다리에도 바르자, 이거. 응. 꽥꽥 오리 있네. 건너가면 안 돼. 여기서 보기만 해야 돼. 뭐야, 같이 가. 너무 더워. 어? 핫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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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뜨. 아이, 시원해. 네, 그랬어? 주스 줄게. 편의점에서. 어휴, 여기 아주 비둘기 밭이야, 저기 아주 비둘기 똥밭이야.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에서는 비둘기 고기가 그렇게 인기가 많대.
다 잡아가라 그래.
<laughs>
다 먹고 가라 그래.
여기 과자 이런 걸 누가 많이 떨어뜨려.
너무 많아. 바로 옆에 이렇게 난리가 나 있어.
아, 여기가 저긴가 보다.
야, 비둘기 존인가 봐, 여기. 와! <laughs> 어우, 생각보다 근데 그렇게 막 엄청 세균이 많고 막 이렇진 않대. 내 실험 카메라 봤어. 직접 잡아서 날개랑 막 이런데 속살이랑 이런데 비듬이랑 막 세균 번식하고 있는지 다 체크해봤는데 그렇게 많지가 아니고 막 치명적인 막 그런 거 있진 않는데. 그치만 싫어.
과자 킬라.
야, 뭐야, 니들.
아니, 여기 과자가 많은 거야? 왜 이래?
어머, 어머, 어머.
아, 참.
어우, 우와! 어우, 우와! 야, 아줌마 뭐 하세요?
여기 아주머니! 좀 이따 이제.
여기 사람 있어요! 어머, 어머, 어머!
아니, 사람 있는데도 그냥 막 쏟아붓냐?
안 들리나 봐. 옆에 앉아있는 게 보이는데도 지금 저기다 보냐? 정말 이상한 그림이 <laughs> 잡혀버렸는데? 아니, 저 위에서 막, 왜 여기 다 모이나 했네. 막 사료를 막 던져줘요. 내가 모르는 비둘기 보호협회라도 있는 거야? 어? 진짜?
오, 저쪽으로 가서 다행이고 우리가 어디로 다시 또 온다 돌아서.
너무나 예쁜 특 초밥스들이 도착했습니다. 이걸 틀어서라도 깨우려고 하는 우리들. 뭐야? <laughs> 어머, 쌍꺼풀 생겼어. 베베핀. 저거 베베핀은 아닌데. 일어났어? <laughs> 나 밥 먹어야 돼. 야, 맘마 먹자, 맘마. 지금 몇 시고? <laughs> 지금 몇 시고?
이거 아기 오, 오, 오.
야, 이거 젤리 먹을 거야?
네.
알았어. 앙, 앙. 또 해봐, 또, 또. 또 눌러봐. 이거야? 우! <laughs> 또! 시작! 등, 등, 따따, 등, 따, 등, 따따, 등, 따. 시작! 등, 따따, 등, 따.
네.
오늘 가져왔네? 젤리 또 줘요?
네.
줘, 그럼 엄마 잘라줄게. 응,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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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율이가 먹고 싶대. 빨리 도망가! 도망가! <laughs>
Good morning. 잘 잤어? 우리 오늘 할머니, 할아버지네 가자.
아빠.
가만히 있네.
엄마도 바를 거야, 봐봐. 율이. 다 벗겨졌네, 모자. 둘 다 하나씩 잡고 편의점 들러서 뭐 먹을 수 있는 것 좀 보고선 가야 되겠다. <laughs> 서울대공원 왔습니다. 이야. 후가 걸어다니고 뛰어다닐 때 오는 건 처음인 듯? <laughs> 약간 작은 것 같기도 하고. 중간 사이즈가 없었어. 천천히, 천천히. <laughs> 천천히, 천천히.
찰칵 해야지, 후야. 앉아봐. 앉아봐. 찰칵.
앉아서 착각. 아.
이것만 입으면 되겠네.
으, 으, 아. 에이? 아. 이게 뭐야? 안에 잔뜩 있잖아, 또.
뱉어.
다람쥐야? <laughs> 계속 나오네. 야, 너 삼키질 않고 계속 갖고 있었어? 아, 한 번 더. 앉아, 앉아.
잘 안 삼켜지니까.
어, 고기, 아. 아우. 이거 다 주워야지. 아. 아. 야, 우와. 아! 햄스터야? 야! <laughs> 이게 뭐야? 아. 여기도 칸가득이.
다람쥐야, 다람쥐? 우리
야! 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또 뭐야?
고기잖아. 너가 안 먹은. 에이, 꿀꺽 했어야지.
꿀꺽 해야지, 후야. 아유, 진짜.
응?
아이, 정말.
아니, 주워 먹으면 안 되고. 어, 그래. 그게 윙 해야 되는데 그건 자동이 아니어서 안 돼. 맨날 자동만 쓰다가 윙. 윙하면 좋겠는데.
이.
담궈봐, 여기. 콕 찍어, 이거. 쏙 넣어봐.
후 해봐.
봐봐. 우! 나왔지, 방금. 봤어?
후 해야지.
이건 수동이야. 미안해. 자동으로 살걸. 불어야 돼, 뭐야. 맞아, 그렇게 해야 돼.
그렇지, 그렇지.
아예 안 되네.
뭐야?
<laughs> 아이, 쉽지가 않네. 옳지! <laughs>
우와, 박수, 박수. 옳지, 아이, 잘하네.
야, 너 어지럽겠다. <laughs> 우와!
<laughs> 또, 또, 우야, 또, 또, 후.
이야!
<laughs>
마법의 주문 같은 건가 봐. 시작! 나왔지?
핑계.
응?
이리 오세요.
형아! 형아, 어디가?
이리 오세요.
<laughs> 야, 어디가, 호! 이거 편하냐고 물어봐서 편하다고 크록스 거야 이랬더니 갑자기 엄마가 이것도 크록스야 이랬는데 진짜였어요. <laughs> 충격. 집에 맨날 있던 거여서 몰랐는데. <laughs> 충격. 한참 전에 샀던 거래요.
이거 이런 거 나오기 전에.
엄청난데? 호야 뭐해? 그래서 뭐해? 호야 깎아 먹을까? 깎아. 어, 깎아? 엄마 뻥튀기 사왔어.
우와.
<laughs> 같이 먹어. 앉아, 앉아.
이거구나.
앉아.
앉아.
<laughs> 둘이 옹기종기 모여있는 거 봐. 유라, 너 위치 때문에 네가 더 커 보인다, 야.
<laughs> 이거 무릎 꿇어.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
아니야, 이렇게 앉아서 그래. 아이, 이뻐라. 아이. <laughs> 아이.
옷도 똑같이 입고. 아이 신나, 아이 신나. 빰 빰 빰 빰 빰 빰 빰. <laughs> 바바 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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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리. 이야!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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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 양. 매네 매 얘들아.
내려? 어. 안아주대. 아이고, 아이고, 미안.
너 뭐야? 양. 도.
보잖아. <laughs> 알파카 해봐, 후야.
이거 어디에 바를 거야? 볼에 바를 거야?
까꾸, 유리.
볼에 발라요.
유리.
그렇지.
뭐야?
선크림이지. 유리도 바르자. 응? 아. 너는 이걸 그만 떨어뜨리도록 하여라. 던지는 게 재밌어 이제? 아이 이놈 자식이. 자식이 그만 떨어뜨리도록 하여라. 이제 그 떨어뜨리세요. 까꿍. 자. 아이. 안아줄게. 내려와.
응.
자, 안아줄게. 네. 미끄럼틀 슈!
네. 네.
슈! 가자!
유, 앞에 봐, 앞에. 엄마 봐.
앞에 엄마 봐야지! 예!
<laughs> 아이고, 잘했다요. 아이고, 잘했다요.
야, 그렇게 너무 세게 하지 마.
앉아, 앉아. 앉아, 앉아. 네가 앉지 않고 못 베기게 만들어줘. 슈! 덜그덩. 슈!
어, 맞아. 알파카.
자, 던져, 던져. 율이 던져. 어이구.
두 번째, 두 번째. 어? 어? 얘 뭐야? 이야.
반짝반짝하네. 누구야? 뭐야?